안녕하세요. 오늘도 이제 지구과학 원 시간이 됐고요. 저번 시간에 그 1단원의 절반 부분인 판구조론에 대해서 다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 판구조론 다음에 나오는 페이지 26페이지를 할 거고요. 그 단원의 이름은 마그마의 생성과 화성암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26페이지는 독도를 세상에 알리다 굉장히 좋은 내용이지만 일단 이게 인터넷 수업이라 좀 짧게 찍어야 여러분들이 잘 볼 것 같아서 수업이었으면 이것도 말했겠지만 지금은 일단 넘어가고요. 여러분들 1권은 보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27페이지로 가요. 27페이지를 가면 교과서 27페이지고요. 오늘 배울 내용에 대해서 단어 하나로 표현을 해봤는데 뭐라고 써있죠? 맨틀 대류라고 써있죠? 맞아요. 오늘은 27페이지에 나오는 맨틀 대류 부분을 배우고 끝낼 겁니다. 자, 그래서 처음에 27페이지 맨 위를 보면 뭐 사고력 키우기라고 나오는데 하와이 섬에 대한 뭐 물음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다음 시간에 플룸 구조론 하면서 더 배울 내용이니까 일단은 넘어가도록 하고요. 지금은 거기 사고력 키우기 아래에 보면 판구조론이 하면서 나오는 그 부분을 처음 시작으로 할 겁니다. 자, 거기 보세요. 읽어보면 판구조론이 정립될 수 있었던 건 판을 이동시키는 원리를 설명했기 때문이다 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 판을 이동시키는 원동력이 우리는 뭐라고 배웠죠? 맨틀 대류라고 배웠죠. 그래서 원인을 맨틀 대류로 설명을 했다. 자, 그러면 맨틀 대류가 과연 어떻게 판을 이동시키는 것일까에 대해서 오늘 좀 더 배워볼 겁니다. 자, 이전에 다 했던 내용인데 거기 27페이지 중간에 맨틀 대류라고 써있는 부분을 볼게요. 맨틀은 고체 상태 물질이지만 지구 내부의 열과 압력의 영향으로 유동성을 가지고 있다. 이거를 어느 부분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혹시 기억나려나요? 우리 지각이 있고, 지각이 뭐 이렇게 있고, 잘못 그렸다.
지각이 이렇게 있고 그 아래는 맨틀이었죠. 그리고 지각이랑 맨틀 상부를 포함해서 우리는 판이라고 얘기를 했고, 그 맨틀 상부 아래에 적당한 온도랑 압력이, 그런 적당한 온도와 압력의 환경을 갖고 있는 부분에서 맨틀이 부분 용융될 수 있었고, 이 부분을 우리는 연약권이라고 불렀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맨틀은 고체 상태 물질이지만 지구의 내부의 열과 압력의 영향으로 유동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건 특히 이 연약권에 대해서 설명한 내용이고요. 이 때문에 그림 12와 같이 맨틀에서 일부 뜨거워져 가벼워진 물질은 상승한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차가워진 물질은 아래로 가라앉으면서 맨틀 대류가 발생한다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구처럼 그려보면 이 위에 지각이 있고요. 가장 그 지구의 표면에 지각이 존재를 하고 그 밑에 맨틀이 존재를 하는데, 일부 지각 아래에 유동성을 가지고 있는 그 연약권이 존재를 하죠. 여기서 그 지구 내부가 온도가 균일한 건 아니에요. 특정 부분은 좀 열이 많이 발생하고 특정 부분은 상대적으로 열이 많이 발생하는 것보다는 좀 덜 발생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자세한 건 아마 G2에서 배우는 거고요. 아무튼 그런 게 있어요. 있다는 정도만 알고. 그래서 특정 부분이 뜨거워집니다. 뜨거워지면 뭐라고 했죠? 열팽창이 일어난다고 했죠. 그러면 밀도가 어떻게 돼요? 팽창이란 건 부피가 커진다는 뜻이고, 이 밀도라는 애는 부피분의 질량입니다. 그럼 팽창은 부피가 커진다. 즉 밀도로 나타냈을 때 분모가 커진다는 얘기죠. 그럼 이 밀도라는 전체 값은 만약에 1분의 1이었는데 부피가 커져서 2분의 1이 된다. 밀도 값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작아지는 거죠. 1에서 0.5가 되는 거니까. 이 정도는 다 알 거라 생각하지만 한번 자세히 설명해 봤어요. 그래서 열팽창에 의해 밀도가 내려간다. 밀도가 내려가면 어떻게 되느냐? 부력이 생깁니다. 부력. 상대적으로 주변에 있는 것보다 가깝기 때문에 부력이 생겨요. 특히 얘가 유동성이 있기 때문에 그 부력이 진정으로 얘를 움직일 수 있게 해주는 거죠. 만약에 고체였으면 부력이 있어도 잘 못 움직이지 않아. 주변이 다 고체였으면 못 움직였을 테지만 유동성이 있는 상태니까 이 부력에 의해서 올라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상승을 해요. 상승. 뜨거워진 부분은 상승을 해요. 상승을 했더니 이제 유동성이 없는 지각이 딱 버티고 있죠. 그래서 거기를 그 지각 부분을 만나고 나서 양쪽으로 갈라집니다.
뭐 이거는 생각하기 쉬울 거예요. 여기 벽으로 막아놓고 내가 물을 흘려요. 물을 여기다 쓱 흘리면 가다가 어떻게 돼요? 벽 만나면 옆으로 싹 퍼지겠죠? 한쪽으로 퍼지는 게 아니고 양쪽으로 퍼지겠죠? 그겁니다. 상승하다가 지각 만나서 더 이상 가지 못하고 양쪽으로 퍼진다. 퍼지다 보면 가다가 식어요. 이 그 온도가 발생하던 부분에서 멀어졌으니까 식습니다. 식으면 또 상대적으로 열 수축이 일어나죠. 열 수축. 그러면 이번엔 반대로 부피가 줄어드는 거고, 그러면 밀도는 상대적으로 커지는 거고, 그러면 부력이 아니라 상대적으로 가라앉는 힘이 생겨서 쭉쭉쭉 가다가 식으면 밑으로 내려간다. 그 내용이 거기 써 있는 겁니다. 맨틀에서 일부 뜨거워져서 가벼워진 물질은 상승. 그리고 상대적으로 차가워진 애는 무거워지니까 아래로 가라앉으면서 맨틀 대류가 발생한다. 여기까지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때 맨틀의 물질이 상승하는 곳에서는 판이 생성되면서 확장하고 상대적으로 차가워진 물질이 가라앉는 곳에서는 판이 맨틀 속으로 섭입하여 소멸한다. 이것도 다 배웠습니다. 이게 맨틀이 상승하는 부분에서, 여기다 그릴까요? 맨틀이 상승하는 부분에서 양쪽으로 퍼지는데 그냥 퍼지는 게 아니라 위에 있는 이 판을 끌고 가는 힘이 있다고 했죠. 마찰에 의해서. 그래서 위에 존재하던 그 지각은 상승해서 양쪽으로 퍼지는 이 부분에서 갈라지게 되고요. 여기서 갈라진 부분에 의해서 유동성이 있던 맨틀 대류, 즉 마그마가 좀 올라오는데 올라오면 식게 되겠죠. 이 뜨겁던 환경에서 벗어나지니까 식게 되고, 그거는 곧 새로운 판으로 생겨나는 겁니다. 이해가 됐나요? 그래서 이 맨틀이 상승하는 부분, 여기선 판이 생성하면서 확장되는 부분, 발산경계고요. 그리고 맨틀이 하강하는 부분은 판이 이렇게 섭입하면서 나중에 들어가다 보면 이 연약권까지 들어가면 얘가 말했지만 그 함수강물이 짜여지면서 물이 나온다고 얘기를 했어요. 물이 나오면 또 맨틀의 용융점을 낮춰가지고 결국엔 녹는다 얘기했고, 그때 이 섭입한 판도 그 온도에 의해서 다 녹아가지고 결국에는 소멸을 합니다. 그래서 상승부는 판이 벌어지고 새로운 판이 생성되고, 그리고 이걸 확장된다고 표현을 하고, 섭입하는, 그러니까 맨틀이 하강하는 곳에서는 판이 섭입을 하고 결국엔 소멸을 한다. 뭐 어려운 내용이 아닌데 그냥 자세히 설명하려다 보니, 좀 더 풀어서 설명하려다 보니 말이 좀 많아지고 오히려 더 어려워지는 것 같기도 해요. 근데 교과서에 있는 내용 그대로 알면 그냥 끝인 겁니다. 제가 많은 얘기를, 똑같은 그 간단한 얘기를 되게 풀어서 많은 얘기로 하지만 교과서 정도면 알면 돼요. 제가 굳이 이렇게 막 얘기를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 표정이 안 보여서 그래요. 그냥 다 알고 있다 그런 표정이면 적당히 하고 넘어갈 텐데, 내가 이거를 알고 있는지 아니면 몰라서 고통받고 있는지, 그래서 저는 최대한 쉽게 뭐라도 더 얘기를 하려고 막 하게 되더라고요. 네, 아마 나중에는 좀 그래서 여러분들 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자, 거기까지가 거의 다 배운 내용이었죠. 배운 내용 복습한 거고, 이제 그 다음이 나오는 그 세 줄이 오늘 새롭게 나오는 얘기인데, 27페이지 마지막 단락 그 세 줄로 된 거 볼게요. 한편 섭입대에서 침강하는 판이 연결된 판을 잡아 당기는 힘 역시 판을 이동시키는 역할을 한다. 냉각되어서 밀도가 커진 해양판이 섭입하면 판의 무게 때문에 기존의 판을 당기는 힘이 작용하고 결국에 이동을 하게 된다. 이게 뭔 얘기냐면, 이제 옛날에는 사실 판의 이동의 원동력, 이게 판 이동의 원동력이 맨틀 대류만 있는 줄 알았어요. 맨틀 대류. 지금까지 설명한 거죠. 이것 때문에 판이 움직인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꼭 이것만은 아닌 거예요. 그럼 어떤 판 이동의 원동력이 있느냐? 맨틀 대류에 의해서 움직이는 판의 운동도 판 이동의 원동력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좀 웃긴 얘기, 너무 당연한 얘기긴 한데 왜 이렇게 주장을 하냐면, 판의 운동에 의해서 판 이동의 원동력이 되는 힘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섭입하는 판이 판이 잡아 당기는 힘이고요. 두 번째는 해령에서 판이 미끄러짐. 이게 해령에서 판의 미끄러짐, 판의 미끄러짐이라고 할게요. 자, 그리고 판이 끌려 들어가는 힘. 자, 이렇게 세 가지 힘이 또 판 이동의 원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하나 설명을 해볼게요. 자, 이거는 해구에서 섭입하는 해양판의 상황을 생각을 하면 되는데요. 지금 해구에서 섭입하는 해양판을 그려보면 대충 이렇게 생겼죠. 여기가 뭐 대륙판일 수도 해양판일 수도 있고, 그런데 해양판이 상대적으로 밀도가 낮은 해양판 속으로 들어가거나 대륙판 속으로 들어갑니다. 대륙판일 수도 있고 해양판일 수도 있고, 아무튼 섭입을 하는데 지금 들어가는 부분 있죠? 이 부분, 이 부분, 얘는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나를 누가 잡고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서 뒤로 이렇게 자빠지는 거예요. 그럼 나는 얘가 끌어당기니까 어어 하면서 가겠죠? 딱 그겁니다. 판의 이동에, 그 맨틀 대류에 의해서 판이 이동하고 섭입하는 힘이 생겼어. 근데 그 판이 섭입하다 보면 결국에 끝부분이 중력에 의해서 잡아당겨지죠? 그러면 그 반대쪽에 있던 부분들, 나머지 이쪽 판들, 얘는 이렇게 잡아당겨지는 힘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좀 당연한 얘기긴 한데 맨틀 대류에 의해서 판의 이동의 원동력이 생겼고, 그때 판의 운동에 의해서 또 지들끼리 약간 판 이동시키는 원동력이 생겨날 수 있다. 그거를 또 이렇게 굳이 세세하게 나눠 놓은 겁니다. 요즘에 와서는. 자, 그래서 해구에서 섭입하는 해양판이 뒤따르는 판을 당긴다. 이 상황 이해가 됐나요? 제가 괜찮은 비유를 드리지 않았나요? 네. 그래서 다음 걸 보면 해령에서 판이 미끄러지는 거 뭐냐면, 자, 해령을 보시면 딱 그 해령 쪽에 그려보면 약간 이런 식으로 생겼거든요.
여기서 이제 판이 생성돼서 양쪽으로 움직이는 거고, 그러면 해령의 그 위치를 보면 높은 부분이 솟아있는 부분이 있어요. 왜 솟는지에 대해서는 인간 강사분이 아마 설명해 주셨을 텐데, 그 부력이 의해서 상승하다 보니까 높은 부분이 튀어나오게 되는 거죠. 마그마 상승을 하니까 그쪽 부분이 높아지는 거고, 자연스럽게 옆으로 그리고 이동을 하니까 나중에는 상대적으로 이 부분이 높고 옆으로 갈수록 낮아지는 그런 모양이 생기는 겁니다. 그건 다 설명했던 거고, 자, 아무튼 이 해령의 높은 부분에 위치한 판이 중력에 의해 미끄러지는 현상을 해령에서 판의 미끄러짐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결국에 얘도 판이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 밑에가 맨틀인 거고 여기가 판이에요. 근데 이렇게 올라가서 옆으로 움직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살짝 굴곡이 있어요. 굴곡. 높은 부분이고 낮은 부분이죠. 그럼 똑같은 거예요. 이 높은 부분에서 낮은 부분으로 가니까 이거는 근데 얘가 잡아당긴다 라기보다는 얘가 판이 내려가려고 하는데 내리막길인 거야. 그래서 미끄럼틀 타듯이 흉 하고 판이 이렇게 생긴 지형을 타고 내려가듯이 해령에서 높은 부분에 의해 판이 미끄러진다. 그게 판을 이동시키는 힘으로 또 작용을 한다 해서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해령에서 판이 미끄러지는 힘. 그래서 막 지형을 그려놓고 여기서 어떤 힘이 작용하느냐 막 이렇게 물어봐요. 예를 들면 여기에 막 해령이라고 치고 이렇게 해구가 있다고 쳐요. 그리고 여기 A 쓰고 여기 B를 써요. 그럼 A에서는 판을 잡아당기는 힘이 발생한다. 또는 막 B에서는 판이 미끄러지는 힘이 발생한다. 이런 식으로 물어봐요. 그럼 둘 다 틀린 거죠. 바뀐 거죠. A에서 판이 미끄러지는 힘이고 B에서 판이 잡아당겨지는 힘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알아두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거 그렇게 중요하게는 안 했었는데 요즘에 와서는 좀 중요하게 하더라고요. 문제 보기를 더 만들고 싶은 건지, 사실 이것만 얘기해도 되는데 이것까지 막 끌고 오는 추세인 것 같아요. 약간 전공자 입장에서도 이거는 그렇게 막 자세히 배우지 않았었는데 굳이 왜 교과서까지 끌고 왔을까? 여러분들이 많은 지식을 얻기를 원하는 것 같아요. 네.
아무튼 교과서에서 가르치고 있고 문제로도 잘 나오고 있으니까 언급은 당연히 해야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판이 끌려가는 힘, 끌려 들어가는 힘은 뭐냐? 자, 섭입하는 판을 맨틀이 잡아당기는 힘. 그래서 이때 섭입할 때 여기 있는 맨틀도 같이 가죠. 그때 이 맨틀이 판을 끌고 가면서 이 섭입하는 판이 맨틀에 의해서 잡아당겨진다. 그런 힘을 판이 끌려가는 힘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섭입하는 부분에서 판의 운동에 의한 그런 힘이 두 가지, 판을 잡아당기는 힘, 그리고 맨틀 대류에서 끌려 들어가는 힘, 이 두 가지가 있고, 또 해령 부분에서는 판이 미끄러지는 힘이 판이동의 원동력으로서 추가하면 좋겠다 입니다. 근데 보통 이거는 그렇게 설명을 안 하고 약간 맨틀 대류랑 같이 연결되는 말이라서 아다르고 어다른 내용이라 이거는 딱히 중요하지 않고, 그나마 이 두 가지 힘, 이거를 구별하면 좋겠다, 추가해서 알아두면 좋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좀 웃긴 게 맨틀 대류랑 판의 운동이랑 서로 상호작용을 해요. 얘네 둘이 상호작용을 합니다. 뭔 말이냐면 사실 정말 초기로 보면 가장 시작이 뭐냐, 닭이 먼저나 병아리가 먼저냐, 아니 그러니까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라고 하면 이거는 정할 수 있어. 시작은 맨틀 대류일 거예요. 결국에는 멈춰있던 판인데 연약권이 이제 대류하는 힘이 생기면서 판이 끌려가기 시작한 거죠. 시작은 맨틀 대류가 판을 먼저 움직인 힘인데, 움직이다 보니 판의 운동에 의한 판이동의 원동력이 또 생긴 거야. 근데 서로 상호작용을 해요. 맨틀 대류에 의해서 판이 끌려가기도 하고, 이 섭입하는 판이 잡아당기는 힘이 밑에 있는 맨틀이 좀 마찰에 의해서 같이 끌려가니까 이 움직임이 맨틀도 같이 움직이는, 즉 내가 얘 맨틀 대류가 얘를 움직이기 위해서 내 앞에 사람이 한 명 더 있고, 내가 맨틀 대류예요. 얘가 판이고, 맨틀 대류가 판을 밀어요. 근데 판이 밀리면서 맨틀 대류를 잡은 거죠. 그래서 끌고 가는 거야. 즉 시작은 맨틀 대류가 밀은 거지만 얘가 밀리면서 나도 끌고 가네 해서 내 이동이 얘한테 영향을 주고, 그리고 얘의 이동이 얘한테도 영향을 주는, 서로 상호작용하는 그런 현상이 있다. 뭔 말인지 알겠죠? 그렇게 27페이지 내용을 끝내고요. 28페이지로 가면 이제 끝입니다. 여기 28페이지 보시면 판의 경계는 맨틀이 상승하거나 하강한 곳과 대부분 일치한다. 즉, 그 판의 경계는 이제 맨틀 상승이랑 하강하는 곳, 상승하는 곳이 이제 발산 경계가 되는 거고, 하강하는 곳이 수렴 경계가 되는 거죠. 판의 경계는 맨틀의 상승, 하강하는 부분이 대부분이다. 근데 보통 이제 이런 데서 지진이랑 화산 활동이 일어나죠. 판의 경계부에서. 근데 자세히 보면 그 태평양판 중앙에 하와이 섬이 있어요. 하와이 섬은 그냥 생겨난 섬이 아니라 화산 활동에 의해서 생겨난 섬인데, 판의 경계가 아닌데 어떻게 화산섬이 생겼지? 그런 물음이 생기는 거죠. 과연 어떻게 생겼을까요? 궁금하시죠? 그거에 대해선 다음 시간에 플룸 구조를 하면서 배우도록 하고요. 그래서 밑에 해보기는 다음 시간에 하고 해보겠습니다. 안 할 수도 있고. 아무튼 오늘 배운 내용은 이 정도니까 어렵지 않았어요. 요거 두 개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상호작용한다. 이거는 그냥 알아두면 좋겠고, 문제로 낸다면 아마 요 두 개념 나올 수 있겠다. 네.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